네, 안녕하세요. 10월 12일 날 신받은 신선암입니다. 저희 신당은 서울 저기 동대문구 신설동에 위치를 하고 있고요. 전에는 저기 이제 전기 업체 겸 인테리어 업체를 하던 사장이었어요. 사업을 하던 사람이었는데 어떻게 하다가 신을 받게 되냐. 저희 집안 내력적으로 원래 신기라 그러죠. 그런 직성이 강하고 신기운이 있었던 집안이었지만 어릴 때부터 정말 이유 없이 많이 몸이 아팠고 꿈을 꾸면은 정말 이게 조상님에 관련된 꿈, 신적인 꿈들을 정말 많이 꿨었어요. 제가 결정적으로 받게 된 계기가 제 수술을 한 지 일주일 만에 또 저희 아버지가 또 수술을 하시게 됐어요. 손가락이 절단되셔서 접합 슬슬 이제 몸과 마음을 치시고 가족도 정말 진짜 이게 아파지는구나 라고 느끼게 돼서 신내림을 받게 되었답니다. 일단은 저 같은 경우는 몸주는 저희 이제 불사 되신 할머니, 용궁불사 되신 할머니고요. 용궁불사 할머니. 그리고 이제 저는 몸주분이 두 분이에요. 양두걸이라고 하죠. 다른 한 분은 또 점사 되신 할머니 요렇게 모시고 있고, 근데 두 분이 또 완전히 성격이 다르세요. 신령님들이. 용궁불사 할머니 같으신 경우에는 되게 인자하세요. 되게 인자하셔서 요 분이 이제 용궁불사 할머니 분이 이제 실려서 점사를 볼 땐 제가 굉장히 차분하고 또 굉장히 또 이제 마음을 많이 이제 보듬어주고 이제 많이 뭐 있고, 또 점사를 보다 보면 어떠한 또 얘기를 들었을 때 또 이렇게 한 번씩 바뀔 때가 있는데, 그땐 점사 되신 할머니인데 되게 속 시원하고 명쾌하고 또 되게 직관적이고 직설적으로 답변해 주십니다. 그리고 이제 또 저의 주장하시는 분은 이제 별상 장군님이라고, 제가 처음에 이제 모든 무당은 신내림 받기 전에 삼산이라는 걸 돌아요. 삼산 돌 때부터 계룡산에서 입에 터졌던 첫 마디가 별상 장군님이셨고, 요 분은 나라의 관직에 계시다가 이제 신령님으로 저한테 오신 분이고, 요 별상 장군님 같은 경우에는 이제 뭐 관재, 법의 문제, 또 애군 액살 뭐 요런 거를 강한 이제 신의 원력으로 쳐주시는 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저희 이제 또 주가 되는 또 신령님이 이제 옥황선녀님이 계시고요. 옥황선녀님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또 밝으시면서 굉장히 또 뭐 욕심도 많으시고요. 굉장히 또 편안하게 또 점사를 봐주시고, 저는 어떤 무속인 분들은 되게 여신령님이 앞장을 쓰셔서 되게 이제 여자같이 행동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뭐 그거는 그분의 성격 스타일일 수도 있겠지만 거의 대부분은 그런 여신 줄기가 앞서서 그런 약간 여성화가 돼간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저도 처음에 신내림 뭐 준비하는 상상 과정에서 좀 그랬던 적이 있었지만, 저는 신내림을 받고 보니 여신령님 반, 남신령님 반 해서 저는 굉장히 성격도 좀 남자다운 성격이라 딱 그 중간에 성격을 잡고 가는 것 같고, 그러다 보니까 좀 되게 현실적이고 직관적으로 점사를 봐드리고 있는 것 같아요. 또 많은 분들이 또 점사를 보는 방법을 또 많이 궁금해 하실 텐데요. 저 같은 경우에는 뭐 조금 다른 무속인 분들하고 조금 다른 게, 일단은 이름 여쭤보고 태어난 연도 정도 물어봅니다. 나머지들은 신령님들이 말씀해 주시는 이야기를 듣고 제가 해석을 하고요. 뭐 보통 방법은 다 똑같을 것 같아요. 뭐 이렇게 부채를 피고 방울을 들고 이렇게 점사를 보는데, 사실 방울하고 부채를 들고 점사를 보는 것보다 저는 또 글문도사 할아버지가 또 굉장히 강하셔서 글을 적으면서 또 많이 느낌이 오고 귀로 들려주시고 손으로 써주시거든요. 그러면 예를 들어서 뭐 이 지금 오신 손님께서 뭐 어떤 뭐 이동수가 있고 뭐 어떤 지금 금전적으로 많이 힘들다 이렇게 보이시면 이미 이름하고 생년월일을 적을 때 첫 마디가 이동수, 첫 마디가 뭐 지금 이분이 어디가 아픈지 요렇게 점사가 나오고 있고, 요렇게 또 이게 또 많은 무속인 분들마다 모시는 신명이 틀리고 이제 제자의 스타일이 다르기 때문에 어떤 뭐, 아, 저 점집은 되게 연애운을 잘 본대, 저 점집은 되게 결혼 운세를 잘 본대, 저 점집은 되게 저 점집에서 이사 가라 그래서 다 대박 났어, 뭐 이렇게 다 종류가 다르겠지만, 저희는 제 신령님들은 거의 대부분 돈에 관련된 거, 이직, 문서, 사업, 예, 요런 게 조금 직관적으로 좀 봐드릴 수 있고, 몸 아픈 거 요거까지는 좀 저의 좀 전문 분야인 것 같아요. 근데 사실 그 부분도 맞고요. 이게 뭐 파란색을 뽑는다고 해서 뭐 나쁜 게 있고 뭐 빨간색을 뽑는다고 해서 좋은 게 있고 이런 건 아니거든요. 이 깃발마다 물론의 그 의미는 있겠지만 귀로 들려주세요. 눈으로 보여주시고, 그래서 요렇게 기운을 볼 수 있다. 보통 저는 또 점을 볼 때 두 번을 뽑습니다. 그래서 제가 먼저 두 번을 뽑아보고 오시는 이제 손님분들도 두 번을 뽑게끔 말씀을 드리는데요.
다음은 흰색이 나왔네요. 이제 요 분이 저한테 이제 몸주라고 하실 수 있는 불사 할머니라고 합니다. 네. 그리고 저한테 또 다른 성격이 조금 다르신 할머니, 조금 성격이 다르신 할머니, 여기 이제 그림 속에 계신 분이 점사 되신 할머니라고 합니다. 네, 많이 느낌이 다르죠? 저희 외증조 할머니 분이 실제로 무속인 분이셨고요. 나라굿까지 하시던 분인데 저는 나라굿까지 할 수 있을지 모르겠네요. 구독자분들의 힘이 많이 필요합니다. 제가 미숙하지만 이번에 유튜브를 시작해 봤는데요. 사실 저도 어렸을 때 꿈이 방송을 하는 거였고, 실제로 엑스트라 배우도 여러 번 출연을 했었고요. 제가 아시는 분들 중에 유튜버 분들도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 유튜버들 채널에도 몇 번 출연을 했었고요. 이제부터 유튜브도 시작하고 유튜버 하시는 분들 채널에 가서도 몇 번 홍보를 할 텐데, 이달에 구독자 이벤트를 진행하려고 합니다. 이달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신 분들에게 무료 점사 3분을 봐드릴까 합니다. 저는 평균적으로 돈을 내시고 상담을 하셔도 기본 30분에서 1시간 정도 상담을 해드리고 있고요. 무료 점사라고 해서 뭐 대충대충 봐드리는 게 아닌 정말 인생을 결심을 하시고 정말 큰 결심을 하고 오시는 분들에게 제가 많은 걸 드릴 수는 없겠지만 그래도 편안한 점사를 봐드릴 수 있고 현실적인 조언과 앞으로 살아가면서 더 좋은 방법으로 더 나아가실 수 있는 그런 조언을 해드리고 싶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 댓글로 생년월일과 이름을 적어주시면 제가 추첨을 해서 연락을 드리겠습니다. 저 위에 보시면 제 번호가 있거든요. 네. 제 위에 번호로 언제든지 상담 신청해 주셔도 되고 무료로 상담을 한번 받아보시고 싶으신 분들은 댓글에다가 꼭 무료 점사를 신청해 주세요. 감사합니다.